일단 어, 환영사 한 말씀 드리고 어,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을 좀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옆 사람들 긴장을 좀 푸시고 <laughs> 어떤 분들이 함께 앉아 계신가. 아, 이곳은 음, 정말 에, 여러분에게 큰 인생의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어, 그러한 자리에 여러분이 지금 앉아 계십니다. 출발선에 지금 서 있는 거지요. 어, 다들 뭐 어디에 입학도 해보고 졸업도 해보셨겠습니다만은 첫날은 뭐 약간 설레기도 하지만 긴장도 되고 또 서먹서먹하고 어, 조금 좀 이상하기도 하고 뭐 이런 기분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다음 주, 그 다음 주 몇 주 지남으로써 여기가 내 집처럼 이렇게 편안한 아, 그런 곳이 될 것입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다 착하고 선하고 훌륭하고 또 아름답고 내면이 아름답고 또 좋은 일을 생각하고 할 좋은 일을 추구하면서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의 모이는 곳입니다. 어, 지금까지 뭐 우연일지 모르지만 어, 우리가 이천오 년에 아카데미를 시작하면서부터 한 십칠 년여 동안에 정말 좋은 사람들만 다녀가셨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가 이천오 년도라고 금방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이천오 년도부터 우리 아카데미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형태의 아카데미가, 그 말씀을 먼저 잠깐 드리면, 어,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쌍용그룹을 인력개발 과장으로 그만두고 나와서 제가 뜻한 바가 있어서 그 첫 해부터, 어, 한국성공학연구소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때부터 약 사십여 년 가까이, 뭐 삼십여 년 가까이, 어, 정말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사명감을 가지고 지금까지, 에, 정말 쉬는 시간 없이 진행해온 유일한 사람이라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어, 성공이라고 하는, 예, 석세스라고 하는 부분을 다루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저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게 알아주시고, 그렇게 해서 정말 대기업의, 에, 임원들 중심으로 이 구십육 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구십구 년, 그래서 구십육 년도에 매일경제신문에 나온 사진이 왼쪽에 걸려 있는 겁니다. 저게 구십육 년도 사진일 거예요. 어, 그때 대한민국을 깜짝 놀라게 했던, 어, 장본인이 전데요. 어, 구십육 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잘 나갔는데 아이엠에프가 왔죠. 어, 어쨌든 이제 정말 국내에서, 어, 굴지의 대기업들을 상대로, 어, 잘 해오고 있다는 차에, 어, 제가 이제 약간 고급 프로그램이고 상당히 비쌌습니다. 그 당시에 팔 주하고 그 당시에 백만 원 받았습니다. 구십육 년도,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에 백만 원 받고 팔 주 해줬습니다. 예. 그런 고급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이걸 좀, 어, 좀 넓게 확장을 하자. 많은 사람들에게 좀, 어, 기회를 주자 해서, 어, 몇 분이, 예, 저를 도와주셔서 부원장으로, 어, 힘을 모을 테니까 같이 해보자 해서 이천오 년 시월에 지금 형태의 아카데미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당시가 이천오 년도 시월 오일 날, 어, 초창기 멤버가 우리 저쪽에 김경영 이사님이라든지 박식 교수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그 당시에 그나마 초창기 멤버 중에 하나에 속하게 되겠고요. 그렇게 쭉 이제 해오다가, 아, 이름을 이제 조금 더 멋있게 글로벌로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영어를 넣어서 해보자 해가지고, 어, Special Power Leader, Special Power Leader, 어, 특별한 파워 있는, 역량 있는, 능력 있는 리더십 아카데미다. 에스피엘 성공 아카데미로 해서, 어, 시작을 다시 이제 중간에 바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 기부터, 어, 약 이십오 기까지 배출을 했었고, 그렇게 해오다가 예, 한 오 년 전에, 음, 이천십육 년도인가요? 오 년 전쯤 되는 횟수로 오 년 전쯤에 이천십칠 년 정도에 이제 지금과 같은 이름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김종수 에스피엘 영어 대신에 김종수로 해도 정-, 세계로 나갈 수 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대표적으로 카네기 코스라든지 코비 리더십 코스라든지 이런 걸 들어봤을 거예요. 이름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에스피엘도 좋지만 에스피엘은 오히려 생소할 수 있다. 그래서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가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서 이름을 바꾸고, 어, 지금 이제 십사 기를 마쳤어요. 그래서 십사 기에 에, 우리 성공 아카데미 수료하시고 그때 십사 기 회장님이 여기 앉아 계신 조민남 회장님이십니다. 조민남 회장님은 십사 기에서 수료를 하셨고 다시 이제 이곳에 오게 됐는데요. 오게 된 이유는 이제 그러던 차에, 에, 저희가 올 초에, 올 초에 에, 정말 특별한 과정을 하나 더 만들자. 그래가지고 지금 여러분이 함께하고 있는, 어, 경영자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오월부터 시작을 해서요, 어, 우리 이제 일기가 배출이 됐고, 그래서 이름은, 어, 중소기업을 넣었습니다. 일반 뭐 최고 경영자 과정하고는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어, 중소기업 경영자 과정, 뭐 정말 뭐 어마어마하게 큰 삼성, 현대, 대우의 그룹의 그 부사, 사장님, 부사장님은 다른 데 가서 또 교육을 받으시고, 이런 중소기업에 맞게, 에, 가자 해가지고, 어, 차별성을 둔 거죠. 어, 중소기업 경영자 과정. 근데 더 차별화된 것은 앞에 있는 스피치예요. 예. 그래서 대한민국의 유일한 과정입니다. 스피치하고 경영자 과정을 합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예, 스피치 과정은, 어, 조금 있는데 그것도 요즘 제가 정보에 의하니까 간헐적으로 하다 안 하다 거의 형식적으로, 어, 유지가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 현, 어, 아카데미 실정입니다. 근데 저희는 스피치가 갈수록 중요하다는 것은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피치를 그대로 살리고 제 전공인 성공학도 살리고 거기다가 중소기업 경영자들에게 필요한 것까지 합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삼위일체가 된 거죠.
그래서 대단한 프로그램으로 출발을 다시 해서 일 기가 얼마 전에 수료를 했고요. 이제 이 기가 아까 우리 이 기 원우님이 어, 십, 이제 이 주차 지나고 십삼 주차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우리가 계속 지금 기수 모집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우리가 성황을 이루면 매달 모집을 할 겁니다. 예, 매달 초에 첫째 주에 항상 개강하는 뭐 이런 형태의, 예, 이제 형태로 발전할 거고요. 그래서 이 기가 지금 십이 주차 가고 있는 과정에 우리 경영자 과정, 어, 우리가 이걸 줄여서 경영자 과정으로 말을 하겠습니다. 우리 경영자 과정 삼 기가 오늘, 예, 드디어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출발이 이십 주라고 하는, 음, 어떻게 보면 좀 긴, 예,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봤을 때는 좀 길다고 합니다. 저는 봤을 때 짧습니다. 한 이백 주 정도는 해야 됩니다, 사실. 예. 그래서 한 십 년 같이 가야 되는데 이십 주 이거 금방 지나면 오늘은 이십 주가 뭐 일, 이, 삼, 사월 말에 끝납니다. 이렇게 나와 오월 일일 날 끝나지만, 음, 그렇지만 지나고 나면 그게 너무 금방일 거예요. 그래서 결코 긴 시간이 아닙니다. 뭐 우리가 학교 공부 중고등학교 삼 학년씩 공부했잖아요. 대학은 사 년간 했잖아요. 그리고 최후 경영자 과정 해봤자 다른 데는 보통 십이 주, 십삼 주, 십사 주, 십오 주에서 끝납니다. 아, 그리고 공부